고서를 읽어주는 서생 동국사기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몽고 입구 급 일본역. 몽고 기 진화 북부 희종 이 년 거금 칠백일 년야. 태조 철목진 즉 제이 우 알란하 외몽고 북경. 상호알 성길 사칸 고종 삼 년 거금 육백구십일 년야. 거란 잔얼 김산 김씨 이 왕자 욕 회복 구요 협 하상민 칭 대요 몽고 왕벌 이 왕자 솔병 구만 동 도 압록강 파 의주 삭주 지 서경 제 대동강 입 여진 지 병세 대진의 복장 구 고주 함경도 고원 화주 함경도 영흥 함예주 함경도 덕원 적세 익치 몽고 원사 합진 여 동진 김포선 만노 거 요동 호알 동진 합 병 레원 원사 조중 김취려 합 몽고 급 동여진 병 토평 자차 여 몽고 구 화 익 후. 토를 한번 달아볼까요? 몽고가 기 진화 북부 하다. 희종 이 년 거금 칠백일 년야라. 태조 철목진이 즉 제이 우 알라나 하고 상호알 성길 사칸이라 하다. 고종 삼 년 거금 육백구십일 년야라. 거란의 잔얼리 김산 김씨가 김씨 두 왕자가 욕 회복 구 요 하여 협 하상민으로 칭 대요하니 몽고가 왕 벌 하니 이 왕자가 솔병 구만으로 동 도 압록강 하여 파 의주 삭주하고 지 서경 하고 제 대동강 하니 입 여진 지 병 세가 대진으라. 복장 구 고주 화주 하고 함 예주 하니 적의 세가 익 치 하니 몽고 원사 합진 여 동진이 합병하여 내원 하니 원사 조중 김취려가 합 몽고 하여 급 동여진 병 토평 하니 자차로 여 몽고 강화 익 후으라. 아, 몽고 입구 급 일본역. 그러니까 이제 몽고가 우리나라를 쳐들어왔고 또 일본역이라고 돼 있는데 이 역자가 좀 의문스러웠는데 역자를 찾아보니까 뭐, 뭐 일을 뭐 힘쓰다 일을 하다 뭐 그런 뜻도 있지만 싸우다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싸움 같지 않은 싸움을, 그러니까 노략질을 하는데, 그러니까 큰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기록하기에 좀 민망할 정도의 이런 노략질을 하는 싸움을 역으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과 뭐 힘을 뭐 쓰다, 뭐 좀 고생스럽게 하더라 일본 애들이, 뭐 그런 내용으로 해서 좀 이렇게 낮춘 어, 전쟁 같아요. 다툼이나 뭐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몽고가 중국의 진화 북부에서 일어나니 희종 이 년, 지금으로부터 칠백일 년 전의 일이다.
몽고의 태조 철목진이 황제의 아, 알란하에서, 그러니까 외몽고 북경이네요. 북쪽 경계, 예, 북쪽 경계에서 황제의 지위에 즉위하고 그 호칭을 높여 성길삭한이라 하니 고종 삼 년, 지금으로부터 육백구십일 년 전의 일이다. 거란들의 어, 유민들, 그러니까 남은 잔족들이죠. 유민들이, 유민들을 김산, 김시 두 왕자가 옛 요 땅을 회복하고자 하여 하상민을 끼고 대요라 칭하니 몽고가 가서 정벌하니 두 왕, 그러니까 이제 김씨, 김산하고 김시죠. 두 왕자가 병사를 이끌고 병사 구만을 이끌고 동쪽 압록강을 건너 의주, 삭주를 격파하고 깨뜨리고 서경에 이르고 대동강을 건너 여진의 땅에 들어오니 그 병사의 세가 크게 떨쳤다. 음, 대동강을 건넜는데 여진의 땅이라고 하니까 그게 그쪽 땅이 좀 명확치가 않은데 고려 땅인지 고려 땅으로 알고 있었는데 여진의 땅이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좀 애매하긴 해요. 사실은 뭐 대동강이 현재의 평양에 있는 대동강인지도 뭐 모르겠지만 대동강을 건넜는데 여진의 땅에 들어왔다라고 하니까 좀 저희가 기존에 배웠던 역사하고는 좀 틀린 것 같아서 많이 헷갈립니다. 복장, 어, 복장이 고주, 그러니까 함경도 고원, 그리고 화주, 함경도 영흥을 토벌하고, 그러니까 이제 빼앗았겠죠. 그리고 예주, 함경도 덕원을 함락하니 적의 세력이, 적의 세력이 더욱 불어나서 몽고의 원사, 합진과 동여진, 어, 동진, 동진, 그러니까 김포선, 만노, 김포선이 데리고 있는 만 명의 음, 노라고 하니까 뭐 오합지졸이라고 해야 될지 정예병은 아닌 것 같아요. 만 명의 병사들이 요동에, 요동을 근거로 하여 이름을 하여 동진이라 하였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진이란 나라가 김, 김포선이 가지고, 어, 가지고 이끌고 있는 집단이네요. 동진과 합세하여 구원하러 오니 원사 조준과 김취려가 몽고와 합세하여 동여진의 병사를 토벌하여 평정하니 이로부터 몽고와 강화가 더욱 두터워졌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려가 이제 정치를 잘 무신정권이 끝나가지고 이제 정치를 잘 하려고 하는데 지금 만주 벌판에서 여러 민족들이 지금 일어나고 해서 서로 다툼이 많이 있어서 지금 국제 정세가 되게 혼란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